현호색은 현호색과에 속하는 다년생 초본식물이다. 산록에 약간 습기가 있는 근처에서 자라며 잎은 이에서 세 개가 어긋나고 잎자루가 길며 잎은 세 개씩 일에서 이 회 갈라진다. 표면은 녹색이며 뒷면은 분백색이다. 꽃은 삼에서 사월에 피고 홍자색이며 오에서 열 개가 꽃이 어긋나게 붙어서 밑에서부터 피기 시작하며 열매가 익는다. 꽃받침은 두 개이며 일찍 떨어진다. 꽃은 한쪽이 입술처럼 벌어지고 한쪽은 통 같은 멸치 모양으로 되어 밑으로 굽었다. 수술은 여섯 개가 두 개로 합쳐져 있다. 열매는 삭과로서 긴 타원형이며 육에서 칠월에 익는다. 우리나라에서 알려진 현호색은 십팔 종으로 알려져 있는데 최근에는 통합하려는 작업이 진행 중이다. 현호색을 중국에서는 연호색이라고 부르고 있다. 우리 고장에는 봉곡사의 산기슭과 냇가 주변에서 군락으로 자라고 있다.